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오랜만에 주간 공모주 영상인데요. 오월 이 주차 청약이 많은 만큼 오늘 꼭 정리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올해 공모주 수익률 추세를 볼 건데요. 최근 들어 상장일 수익이 많이 낮아졌죠. 올 초부터 이렇게 따상 공모주가 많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삼월 초 자람테크놀로지 이후로 따상이 끊겼습니다. 따상이 아니라 공모가 더블도 이렇게 나오기 힘든 상황이 됐어요. 가장 최근에 상장한 에스바이오메딕스죠. 지난주였고요. 시초가 이십구 퍼센트로 출발했고 최고가 공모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종가는 오 퍼센트로 거의 공모가 부근까지 내려왔는데요. 경쟁률이 천이 약간 안 됐던 공모주긴 해도 최근 공모주 기대 수익이 그만큼 낮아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주차 공모주도 신중하게 그리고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이 주차 일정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네 곳이었는데 프로테옴텍이 일정이 연기가 됐죠. 그래서 총 세 곳이고요. 청약은 하루씩 이렇게 겹쳤습니다. 그래도 트루엔의 환불 자금으로 모니터랩 청약의 자금 활용은 가능할 것 같고요. 오월 팔일엔 수요예측 결과가 두 곳 나옵니다. 트루엔은 이미 나왔고요. 그래서 이날 결과가 매우 중요하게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공모주별로 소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루엔인데요. 트루엔은 디지털 영상감시 시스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아이피 카메라에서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향후 에이아이 기술을 고도화하고 스마트홈 사업 쪽의 매출 비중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연매출은 거의 사백억, 순이익이 칠십육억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모주식수는 총 이백오십만 주, 그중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억 배정합니다. 시총은 천삼백이십억, 구주 매출 없고요. 유통물량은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금액으로 오백삼억, 약간 부담되는 수준이에요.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 단독이고요. 공모가는 상단인 만 이천 원으로 확정이 됐어요. 청약 한도는 최소 열 주 육만 원, 그리고 최고 한도는 온라인 청약자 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 삼 점 칠이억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씨유박스 공모주인데요. 에이아이 기반 얼굴 인식 시스템을 만드는 업체예요. 공항의 입출국 자동심사대와 빌딩의 얼굴 인식 게이트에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향후 금융결제 그리고 물류센터 에이아이 로봇 등으로 사업을 확대할 계획이고요. 현재는 적자가 진행되고 있지만 향후 매출 증대가 기대되는 업체입니다. 공모주식수는 총 백오십만 주, 그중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오 퍼센트 팔십칠억 배정합니다. 시총이 이천억이 약간 넘고요. 구주 매출 없고 유통물량이 사십구 퍼센트 굉장히 많죠? 금액으로도 천억이 넘는 수준입니다.
주관사는 세 곳인데 신한투자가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가장 많이 배정합니다. 공모가는 만 칠천이백 원에서 이만 삼천이백 원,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청약 한도는 최소 오십 주 오십팔만 원 필요하고요. 최고 한도는 배정이 가장 많은 신한이 이만 주로 이 점 삼이억까지 가능합니다. 마지막 모니터랩은 사이버 보안 솔루션 업체인데요. 웹 방화벽 쪽에서는 국내 일 위 업체라고 하네요. 향후에는 해외 시장 타겟으로 클라우드 보안 플랫폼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순이익은 칠억 정도, 흑자 상황이긴 한데 규모가 작죠? 공모 주식수는 총 이백만 주, 그중 일반 청약자가 이십오 퍼센트 사십구억 배정하고요. 시총이 천이백십오억, 구주 매출 역시 없고 유통물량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삼백일억으로 세 곳 중 가장 적은 물량입니다. 주관사 미래에셋증권 단독이고요. 공모가는 칠천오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 만 원이 안 되죠? 청약 한도는 상단 기준 최소 열 주 사만 구천 원 필요하고 최고 한도는 온라인 청약자 우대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 이 점 사오억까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공모주별로 알아봤는데요. 어, 이 세 공모주 종합적인 비교해 볼게요. 이들의 사업은 모두 성장성이 괜찮죠. 에이아이가 두 곳, 모니터랩은 사이버 보안 쪽이라서 유사업종인 센즈랩이 최고가 따상을 갔기 때문에, 어, 모두 기대가 됩니다. 모집 규모는 씨유박스가 삼백사십팔억으로 가장 많고요. 유통 물량은 모니터랩이 삼백일억, 이들 중에 가장 적습니다. 그런데 씨유박스는 천억이 넘기 때문에, 어, 이 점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공모가는 트루엔은 이미 수요예측 결과 나왔기 때문에 만 이천 원 상단 확정됐습니다. 씨유박스는 유사기업 피이알이 높고 추정이익도 백삼십육억으로 상당히 높아요. 할인율 적용해서 상단 기준 피이알 이십일 배까지 떨어지긴 했습니다. 공시자료에 비교했던 기업 외에 사업 유사성이 높다고 판단한 알체라와 비교하면 공모가 상단 기준 피이알이 어, 얼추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프리미엄 정도 수익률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니터랩은 역시 유사기업 피이알이 높기는 한데 할인율 적용하면 상단 기준 피이알 십팔 배까지 떨어져요. 센즈랩이 상장 시 피이알이 이십삼 배 정도였으니까 모니터랩이 훨씬 더 좋은 조건이긴 합니다. 씨유박스보다 모니터랩이 더 우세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트루엔은 이미 수요예측 결과 굉장히 좋게 나왔죠. 그래서 예상대로 모니터랩이 수요예측 결과 더 좋게 나온다면 트루엔 청약하고 환불된 자금으로 모니터랩 청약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 주차 청약 일정이 상당히 빡빡한데 그래도 잊지 마시고 꼭 청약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월요일 수요예측 결과와 트루엔 청약 일 일차 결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